짜짜짜 짜증내는 장장장 장애인의 소소소 소스라치는 현장.
아, 경진이랑 경진이 아버님이시네. 아침에 경진이 출근한다고 아버님이 데려다 주시는갑다.
아, 아빠, 저 그럼 갔다 올게요.
어, 오야, 조심히 다녀온네.
근데 아버님도 이상훈이 비스무리하게 생기셨네. 내가 눈이 이상한 기가. 참 희한하다 희한해.
참, 보자. 주차할 데가, 저기 장애인 주차장 비있네. 오케이, 잘 됐다, 저다 대자.
아이고 아버님, 장애인 주차장에 주차하시면 안 됩니다.
와, 장애인 주차 막고 있잖아. 이거 있으면 되는 거 아이가?
응? 저분 경증 신장장애인이신가 보네. 근데 어째 저분도 이상훈이 비스무리하게 생긴노? 아이고야, 내 눈에 무슨 문제가 있는갑다. 우째 다 이상훈이로 보이노?
아씨, 오늘 병원 진료인데 결과가 잘 나와야 겠는데. 아, 참.
아, 병원 진료 가시나 보네.
여기 장애인 주차장 비있네. 아, 저 멋지게 한번 주차 한번 해볼까?
아이고, 장애인이라 하더라도 장애인 주차구역에 주차하시면 안 됩니다.
뭐라고요? 혹시 난 장애증도 있고 여기 보면 장애인 주차 표지도 있는데 왜 안 된단 말입니까?
장애인 본인이 운전하는 경우 노란색 주차 표지가 발급되고 장애인 보호자가 운전할 때는 흰색 주차 표지가 발급되는데 이 두 가지는 주차 가능 표지이고 녹색 주차 표지는 주차 불가 표지라는 거 알고 있나? 그러고 주차 가능 표지를 부착했다 하더라도 보행상 장애인이 탑승하지 않은 경우, 예를 들어 가지고 보호자 혼자 탑승해가 있다든지 보행상 장애인이 아닌 장애인이 탑승해가 있는데 장애인 주차구역에 주차를 하게 되면 과태료 부과 대상이 되는 기다. 제도와 법규만큼 중요한 건 우리 모두가 지키고자 하는 올바른 주차 문화를 만드는 거 아니겠나. 어? 이제 진짜 이상훈이네. 저 인간만 나타나면 간담이 섬뜩하다니까. 항상 뭔가 불안하다 불안해.
아싸, 이 복지카드하고 이 장애인 주차증 다 들고 왔거든요. 이제 그래서 경씨 이거만 있으면은 장애인 주차구역에 주차할 수 있거든요. 경씨 이거 이제 쓰시면 돼요. 뭐 나는 진짜 완벽해, 완벽해.
와, 뭐 문제인데?
으이구 인간아. 양도 혹은 대여, 위조 또는 변조 등 주차 표지를 부정 사용하거나 주차 표지의 차량 번호가 자동차 번호판과 일치하지 않는 경우는 과태료 200만 원과 표지 재발급 제한 규정이 적용된다는 건 모르나?
아휴, 완벽하려고 내 다 떼, 우리 집 차에서까지 다 떼왔는데, 아, 이것도 안 되나.
으이구, 니는 어찌 그래 하는 것마다 그래 문디 같노? 구독, 좋아요, 알림, 구독, 좋아요, 알림.